안녕하세요. 나그네 규비입니다. 내일부터는 아마 빡세게 일주일간 다이어트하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고, 음, 거기서 하루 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그래서 지금 얼마나 걸었냐, 이제 사십 분, 사십 분째 걷고 있어요. 어, 나오죠? 걸어가면서 종종 찍어볼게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네요. 여섯 시 오십팔 분. 그래서 차도, 차도 별로 없고 사람은 아, 아예 없어요. 지금 거의 십삼 분 정도 더 걸었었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서 지-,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오십 분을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괜-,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별이 하나도 안 보이네. 별 사진도 찍으러 가볼게요. 원래 저기 뚜레쥬르 있는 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길이 이뻐가지고 길이 이뻐서 한번 와봤습니다. 저기 끝에 갔다가 다시 오면서 조금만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칠 킬로미터 정도 걸었어요. 칠 점 팔 킬로미터 이렇게 걸었습니다. 그러면 내일도 한번 찍어 볼게요. 내일부터 빡시게 해서 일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해서 열심히 하고 월요일 하루 쉬는 걸로. 지금 이십 분째 걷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네 시 사십이 분.
지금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걸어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봐요. 회사에서 아니지, 지금 오 점 육 킬로미터 걸었고요. 중간에 중간중간에 찍으면서 걸으려고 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니까 집에 왔습니다. 저 이제 일, 오늘 일 일차고요. 음, 이제 한 삼십 분만 쉬다가 근력 운동하고 다시 유산소 하러 나가겠습니다. 나중에 봐요. 저 이제 근력 맨몸 운동 시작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트 일 세트 했는데 녹화를 안 했네. 이 세트 일 세트 그 아, 아 뜨거워. 아씨.
아침에는 도시락 먹었고요. 이제 점심 서브웨이 먹습니다. 커피랑 같이. 한 개, 한 두, 두 개, 이게 삼십 센티미터라서 두 개 다 먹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봐요. 걷기 나가려고 하는데 밖에 비가 옵니다. 빗소리 들리시죠? 그래도 운동하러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근력 운동 안 하고 유산소 좀 많이 하려고 한 세 시간 정도 걷고 들어올 계획입니다. 아마 이것도 들고 나가서 종종 찍을 것 같아요. 일단 준비하고 나가 보겠습니다. 삼십삼 분째 걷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비가 안 오긴 하는데, 예, 나름 걸을만 합니다. 오늘이 육 일째고요. 내일 칠 일째. 오늘은 걷기만 하다가 예, 참 식, 식단하고 잘 것 같습니다. 내일 과연 아니다. 오늘까지 하고 내일 쉬고 이렇게 해야겠습니다. 과연 내일 몇 킬로 빠졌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사십 분째, 사십삼 분 지금 목적지 갔다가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한 시간 사십칠 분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 도착해서 찍을게요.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어, 씻고 이제 나왔습니다. 내일이 이제 일주일째인데 내일 한번 몸무게 재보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그네 규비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육 일차 아홉 시 사십, 아홉 시 오십 분이고요. 이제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구십오 점 팔구가 나왔습니다. 하, 이러면은 육 일 동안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은데, 음, 별로 좋-, 좋진 않네요. <clears throat> 그래도 육 일 동안 고생했으니까 오늘 점심은 초밥 먹으려고 합니다. 쉬고 내일 다시 다이어트 시작할게요. 육십 킬로그램까지 뺄 겁니다. 빠이. 초밥 도착했습니다. 오늘 치-, 치팅데이 느낌으로다가 초밥 시켰고요. 돈가스까지 시켰습니다. 다 먹고 이제 저녁은 한 바나나 정도만 먹고 오늘 하루 끝날 것 같고요. 다 먹고 찍겠습니다. 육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맨몸운동 있죠. 총 삼 세트씩 진행하고 이제 음료수를 좀 많이 마시는 편인데 좀 줄이고 아예 한 번에 끊지는 못할 것 같고 줄이는 걸로 하고, 음, 퇴근할 때 걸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다시 간간히 한 번씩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